차야, 너 왜 집에 일찍 갔어 어제?
그니까.
아, 저 뭐야 진짜.
아, 야, 괴롭히지 말라고.
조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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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안 해!
아,
죄송해요. 출석 부른다. 배차.
네.
선영이.
네.
이은지.
네.
잠깐만. 은지. 앞에 병욱이 아니야? 깨워!
아, 진짜 왜요?
아, 진짜 왜요? 이리 나와. 짝다리 짚지 지금. 어? 뱀눈으로 쳐다보면 뭐 어떻게 했다 그래도. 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가만히 있어!
아, 선생님!
이리 와!
선생님!
이리 와! 이리 와! 가만히 있어!
네.
가만히 있으라고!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걸 그냥 이게 어디서 그냥 선생님 얘기하는데 이게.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전학생이구나.
야.
들어가. 앉아. 어, 세찬이?
아, 예.
왜 이렇게 늦었어?
예?
왜 이렇게 늦었냐고.
아, 제가 제일 먼저 온 것 같습니다.
네가 제일 늦게 왔어, 이 녀석아.
예?
인사해. 인사해, 어서. 아니, 인사하라고. 친구들한테 전화로 왔으면 마. 인사해!
아, 어디에 너?
아, 인사하라고 녀석아. 인사를 하라고, 인사를.
안녕하세요.
아니, 나한테 말고 친구들한테 인사를 해야지. 친구들한테. 전학생 아니야?
아니, 애들이 없는데 무슨
인사를 하라고.
야, 빨리 해!
어디 인사를 하는 건데?
인사
야, 인사해! 아, 왜 저래 진짜.
뭐? 진짜 또 뭐 하는 거야?
진짜.
이거 너?
아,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그래, 앞으로 우리 세찬이 전화가 와가지고 당황할 수도 있으니까 잘 챙겨주고.
네.
자, 그럼 세찬이는 저기 병욱이 옆자리 앉아라. 병욱이 옆자리 앉으라고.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빨간 바지 입은 병욱이.
아, 예.
병욱이 옆자리 가서 앉으라고.
야.
앉아.
예.
수업 시작해야 될 거 아니야.
예. 아.
아, 내 무릎 위에 왜 앉아?
미안. 뭐야? 뭐야 이게 지금? 뭐야? 저기 뒤에 앉으라고.
아, 예.
이 녀석이 진짜. 자, 우리 음악 시간이죠 이번에. 난로 안 뜨거워? 여기잖아.
아, 여기야.
병욱이 옆자리.
아무도.
세찬아 안녕. 나 네 짝꿍이야.
그래, 안녕.
세찬아, 얼굴 보고 인사해야지.
어? 안녕.
거기 말고.
어디 쓰는 거야?
왼쪽, 왼쪽.
이쪽이야?
아니, 오른쪽으로 살짝.
어디 쪽인 거야?
오른쪽, 오른쪽.
이쪽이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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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좀만 더, 좀만 더.
어느 쪽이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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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거기!
야! 아, 야, 반갑다, 야.
자, 우리 수업 시작하기 전에 우리 항상 하는 스트레칭 있죠? 네.
네.
앞에 짝꿍 어깨에 주물러 주는 거예요. 5초 동안. 자, 어깨에 손 올려.
네.
어딜 만져!
어딜 만지는 거야 지금? 어깨에 손 올리라고, 어깨! 자, 5초 동안 주물러 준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왜 자꾸 난로를 주물러? 자, 어저께 분명히 말씀드렸죠. 제가 여러분들 풀피리 연습한다고요. 네. 자, 일단 자, 여기 풀피리 하나 받고, 그래, 받고.
네.
자, 학생, 자, 여기 있다.
예.
풀피리.
아, 예. 아, 선생님, 이걸로 어떻게 풀필?
풀피리 안 물어봤어?
예, 불어본 적이 없습니다.
선영아, 선영이 먼저 한번 불 수 있도록.
네. 네.
<laughs> 말다! 불어봐. 불어봐.
아, 예.
불어보라고! 아니 저기 어르신, 여기는 학교입니다. 노래를 부르시면 안 돼요.
아, 가세요.
절로 나가세요. 예, 가세요.
나가세요.
잠깐만.
왜?
뭐야 이거?
왜?
왜? 야, 내 지갑 어디가? 선생님, 저 지갑 없어졌어요.
가만 있어!
뭐야, 어디가 없어졌대?
야, 무슨 지갑?
움직이지 마!
뭐야?
야야야, 지갑이 어디?
움직이지 마!
야, 내 지갑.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가만히 있어. 다 눈 감아. 풀피리 연주가 끝나기도 전에 불미스러운 사고가 하나 발생했다. 혹시 그 지갑을 훔친 사람은 알거나 목격한 사람 조용히 지목할 수 있도록. 하나, 둘, 셋. 양세찬 나와. 나와! 왜 훔쳤어?
안 훔쳤지라.
왜 훔쳤어?
안 훔쳤지라.
왜 훔쳤어? 왜?
아닙니다.
끝까지 발뺌할 거지? 응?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거 뭐야? 뭐야?
이건 풀피입니다.
그래, 이 풀피리 모양 지갑.
야, 이거 내 거잖아.
네 거 맞아?
야, 맞네!
내 거야, 내 거, 내 거.
가만히 있어!
조용히 해! 가만히 있어! 이거 뭐야? 5만 원짜리 두 칸데 이거?
예?
병욱이가 이장 아들이란 걸 알고 너는 이거 훔치려고 했겠지, 그지? 어?
아, 뭔 소리입니까? 그런 적이 없습니다.
앞으로 나와. 너 같은 놈은 혼나야 되겠어.
이건 모함입니다.
앉았다 일어났다. 백회 실시. 아, 잠깐. 병욱이.
네.
이리 나와.
왜요?
잃어버린 너도 잘못이야.
아.
어깨 동무하고 100회씩 실시한다.
네.
오른쪽에 있잖아.
아, 예, 죄송합니다.
자, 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죄송합니다.
들어가.
예.
아, 진짜 짜증나네 진짜.
누가 짜증난다 그랬어. 앞으로 나와. 나와!
전 아닙니다.
진짜.
엎드려. 아니, 병욱이. 몇 대 맞을 거야?
저는 두 대 맞고 세찬이는 세 대 맞겠습니다.
네가 뭔데 저게?
대.
아!
또가 몽둥이가 여기 또 있었구나. 들어가.
아이씨.
다시 나와. 다시 나와!
병욱이 진짜 저 지금 뭐 하는 거야? 너 자식아, 병욱이 자식아.
나한테 이게 뭐 하는 거야, 이 자식아 지금!
선생님, 저 그냥 전화 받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선생님!